안녕하세요. Top-Rider 김한용 기자입니다. 어, 오늘은 쌍용차가 코란도 스포츠를 새롭게 선보이는 날인데요. 어, 어떤 차인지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어, 일단
인천적으로는 양주철도 가볍게 사고를
아, 이게 네, 어, 키를 돌리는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음, 이런 부분이라든지 디자인이 요즘 차로 보기엔 조금 어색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디자인이네요. 실내에서 느껴지는 것은 기존의 액티언하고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음, 특히 이런 부분은 어, 내비게이션이 오른쪽으로 굉장히 기울어져 있는 느낌인데요. 아, 왜, 왜 이렇게 기울어지게 만드는지 잘 이해하기가 쉽지 않네요. 내비게이션도 기울어 있고 모든, 모든 게 기울어져 있는 느낌인데, 아이폰 앱으로 보면 어, 사실상 그렇게 많이 기울어 있진 않습니다. 뭐 영 점 일 도 정도밖에 기울어져 있지 않은데요. 어, 일 도도 채 기울어져 있지 않은 걸 보면 어, 이 정도 기울기라면 이게 수평이 맞다고 보는 게 수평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수평인데 왜 이렇게 기울어 보일까? 잘 보면 이게 수평이고 나머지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기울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아, 굉장히 보는 사람의 어떤 착시 효과를 노린 그런 디자인인지 뭔가 이렇게 보면서 이상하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차가 레저 vehicle이라고 지금 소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차 실내에는 어, 컵 홀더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 재떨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있는데요. 아주 작은 컵을 놓을 수 있는 컵 홀더가 하나 있고, 이 옆에는 이게 뭘 놓으라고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어지간한 컵을 넣으면 넣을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아주 이상한 공간이 있고, 어, 다른 요즘 엑센트라든지 작은 차들을 보면 뭐 도어 포켓에도 뭐 여러 가지 집어넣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이 차는 도어 포켓에 넣을 수 있는 게 없죠. 네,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굉장히 이상한 위치에 있습니다. 운전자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썬루프는 자기 뒤에 있게 되죠. 썬루프로 하늘을 볼 수가 없는 그런 아주 이상한 <laughs> 이상한 구조죠. 이상한 구조인데다가 썬루프의 그 각도 열리는 폭이 최대 한 뼘이 안 됩니다. 한 뼘이 안 되는 이런 썬루프가 있던가요? 이 썬루프의 의미 자체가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어, 특히 어, 이 밖으로 이 썬루프 같은 경우는 insliding이 아니라 outsliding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outsliding 방식을 채택한 썬루프가 거의 없죠. outsliding을 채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한번 살펴보죠.
네, 어, 이 차는 굉장히 큰 차이기 때문에 실내가 넉넉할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실제로 실내에 앉아보면 굉장히 좁습니다. 어, 어, 실내 머리 공간이 가장 중요한데 머리 공간이 머리가 닿습니다. 조금만 가면 머리가 이렇게 닿고, 뭐 저는 지금 백칠십칠 정도 되는 사람인데 좌석을 가장 낮게 해도 머리 위로 주먹이 안 들어갑니다. 주먹이 안 들어가고 손바닥이 간신히 들어갈 정도. 이 정도라면은 머리 공간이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한 백팔십이 넘는 사람들은 머리가 분명히 닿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의자를 이렇게 뒤로 젖히고 약간 눕듯이 운전을 해야 되겠죠. 네, 앞좌석이 약간 뒤로 눕혀야지만 머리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앞좌석을 약간 눕힌다고 가정했을 때 뒷좌석에 앉으면 무릎 공간이 없습니다. 무릎에 주먹이 안 들어가요. 손바닥이 간신히 들어갈까 말까 한 정도입니다. 그것도 의자에, 의자에 엉덩이를 가-, 바짝 댔을 때 얘기고, 조금만 느긋하게 운-, 앉으면 무릎이 이렇게 닿아버립니다. 이게 뭐, 왜 이렇게 좁지? 왜 이렇게 좁은지 정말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좁은 차고요. 머리 공간이 그래도 괜찮게 나오는구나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앞좌석에 있는 사람한테 뭔가 얘기를 한다거나 뭘 전달하려고 하면 머리가 탁 닿아버려요. 부딪힙니다. 이 <laughs> 부딪히는 이유는 이 앞부분의 천장이 굉장히 낮아요. 이 부분만 깎아놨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낮게 한 이유는 여기에 썬루프가 있기 때문이죠. 이 썬루프가 있는 부분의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이 썬루프에 지금 할애되어 있고, 썬루프랑 차체가 일체화되어 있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만든 차가 아직까지 있을 수 있나 싶을 정도인데, 인슬라이딩 방식을 했다면 이 좁은 공간도 만들어낼 수가 없었을 겁니다. 어, 인슬라이딩 방식을 한다면 차체 안으로 썬루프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만큼의 공간이 더 필요했겠죠. 그래서 이 차는 어쩔 수 없이 outsliding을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outsliding을 하다 보니까 열릴 수 있는 폭도 그만큼 좁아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튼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좁은데, 더 황당한 것은 코란도에서 그렇게 에스유브이라면 적어도 의자가 뒤로 젖혀져야 되는 게 아니냐, 요즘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차는 전혀 젖혀지지 않습니다. 슬라이딩도 당연히 안 되고요. 컵홀더가 뒷좌석에도 물론 없고요. 여기도 구멍 하나만 뚫어줬으면 컵홀더가 나올 텐데 그걸 안 해줬다는 거. 그러면 컵을 뒷좌석에 앉은 애, 애들이 음료수를 마시면 컵을 어디다 놔야 되냐? 여기다가 그물이 있으니까 이 그물에 넣어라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컵이 이 그물에 들어갈까? 당연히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세워놓을 수 없고 당연히 넘어갈, 넘어질 것 같고요.
이런 데다가 아무튼 이 뒷좌석에 앉은 사람은 그렇다면 에어컨이라든지 히터라든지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느냐, 열선이라든지 뭐 그런 게 뭐라도 있느냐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열선, 히터, 에어컨 아무것도 뒷좌석에는 없고요. 뒷좌석은 그냥 굉장히 좁은 공간만 있을 뿐입니다. 네, 이 뒷좌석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어, 뒷좌석이 여기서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뒤로 좀 물러나야 되고 문을 열 때, 그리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폭이 너무 좁아요. 이런 게 또 굉장히 날카로운 부분이 여기 있고, 이런 부분을 또 피해서 가야 되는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어린이들이 다치기 딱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고 그래요. 그럼 들어가 보죠. 들어가는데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요거밖에 안 됩니다. 이게 문이 더 안 열려요. 근데 보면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를 젖히면 어, 이곳에다도 짐을 실을 수 있는 이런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이 무게가, 이게 제가 볼 땐 여성이 열고 닫을 수 있는 무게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한 손으로 들 수가 없는 정도고요. 뭐 짐을 많이 실는 차인데요. 그리고 좀 더 많은 무게를 싣고도 잘 버텨줘야 되는 차인데, 지금 보시면 그냥 이렇게 눌렀을 때도 이렇게 쑥쑥 들어갑니다. 이 정도 이런 차에다가 짐을 싣는다? 한 오백 킬로그램 이상의 짐을 싣는다고 하면 어우, 차가 굉장히 불안해질 것 같아요. 거동이 이렇게 출렁거리는데요. 네, 그렇다고 해서 코란도 스포츠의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디자인적으로 액티언 스포츠에 비해서 훨씬 더 향상된 프론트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더 가다듬어진 디자인 요소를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많이 남았는데요. 어, 그 아쉬운 점들이 점차 보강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차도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Top-Rider 김한용 기자입니다.